안녕하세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진약품 라이온 수급단타왕님 매매 내역 공부하겠습니다. 라이온에서 영진약품 주문을 이제 칠천육백 원에 했는데 체결이 안 됐어요. 안 된 게 아니라 취소했죠. 어, 차트를 먼저 보면은 삼월 이십오일이거든요. 이렇게 어, 칠 퍼센트 일 분봉으로 어, 전체적으로 한 십 퍼센트 되겠네요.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급등을 하고 어, 이걸 보면은 안 봐도 브이아이 때 매수를 하려다가 뭔가 좀 아닌 것 같아서 취소한 그런 흐름이 보이죠. 그래서 뉴스를 일단 가져와 봤는데 이때 어, 세 시 일 분에 나왔어요. 좀 끝나고 나온 건데 이 뒤에 세 시 일 분이면 지금 이, 이때죠. 다 하락하고 나서 그러니까 뉴스가 나오기 전에 이미 급등을 하고 어, 그런 흐름이었던 거죠. 아니면은 뭐 다른 출처, 다른 곳에서 먼, 뉴스가 먼저 나왔던가. 그래서 기술 이전 신약 케이엘 일삼삼삼 영국 임상 일상 첫 환자 등록. 그래서 영진약품이 어, 등록했다. 그래서 최초 신약이다. 그래서 임상시험 시작하기 위해 노력했다. 그래서 Frontiers in Neurology 온라인판에 등재되는 등 신속한 개발 승인 및 시장 진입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라고 이제 임상을 이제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 이렇게 앞으로 제로가 있을 수 있, 있고요. 그래서 급등을 해서 브이아이에 간 거를 알 수 있는데 삼월 이십오일 한번 보죠. 어, 삼월 이십오일 영진약품 어, 이게 이, 이월, 아니, 두 시 이십일 분 지금 급등해서 이렇게 역시나 브이아이에 들어갔죠. 더 높은 가격에 이제 매수하려고 했는데 막판에 흐름이 뭔가 안 좋았던 걸로 판단이 되어서 취소한 걸로 보입니다. 이십이 분에 취소하는데 그때 호가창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저희가 좀 관찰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 수급단타왕님은 이렇게 급등한 상태에서도 보통은 이 급등하기 전에 아니 급등하는 초기에 진입하지 않으면은 진입을 안 하려고 하는데 이 상태에서도 진입을 해보려고 시도를 해보는 모습입니다. 어, 웬만한 강신장이 아니면은 좀 급락을 먹을 수도 있는 그런 자리였는데 어, 진입을 하려고 했죠. 그리고 그 아까 차트를 봤듯이 이제 다 줄줄 흘러내렸는데 그걸 또 피했죠. 그래서 이제 호가창을 이제 일 분 남겨두고 있는데 어떤 점이 매수 취소를 하게 됐는지, 하게 이제 만들었는지 호가창을 보면은 이제 칠사사공에 진입을 해서 이제 물량이 계속 채워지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칠사오공, 칠사육공 물량이 계속 채워지고 있고 어, 물량이 칠사육공에 계속 이제 오만 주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더 위로는 안 올라가네요. 칠사육공에 지금 누군가 의도적으로 받치고 있는 것 같고 아마 빠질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지금 빠지, 빠지네요. 역시나 이렇게 빠지는 모습을, 빠지는 걸 보고 매수 취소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만약에 진짜 완전 급등해서 상한가할 그런 기세라면은 이렇게 빠지지가 않죠. 그래서 이렇게 빠지는 걸 보고 매수 취소했다 라고 저는 분석을 할, 하고요. 네, 이렇게 된 모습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빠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영진약품을 이제 한번 브이아이 걸린 걸 확인하고 진입을 해볼까 했다가 이제 매수세가 좀 빠지는 걸 보고 취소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